여러 사람 많은데 하필이면 도마를 찾아가시고 중요하게 기록하고 있습니까? 그 이유는 도마가 제자들 중에서도 실패자 중에 실패자, 또 낭망자 중에 낭망자가 바로 도마이기 때문입니다. 도마에게 찾아오신 주님의 마음 딱 하나, 도마의 믿음이 다시 부활되기를. 도마에게 믿음 없는 자가 되지 말고 도마야 제발 믿는 자가 되라. 주님이 보시기에 도마가 다른 게 죽은 게 아니라 믿음이 죽어버렸어요. 그래서 부활하신 주님이 이제 찾아오셔서 도마의 믿음을 부활시키고자 하십니다. 여러분, 부활하신 주님은 우리 인생의 어떤 것이든 무엇이든 다 부활시킬 수 있습니다. 우리의 건강도 우리의 물질도 다시 부활시킬 수 있고, 우리의 관계도 또 우리의 인생도 예수님이 얼마든지 부활시킬 수 있는데, 그 부활의 주님이 우리에게 가장 우선적으로 가장 중요하게 부활시키고자 하는 것은 성도의 믿음의 부활인 줄 믿습니다. 우리가 다른 것이 부족하다 할지라도 믿음이 부활된다면, 믿음이 먼저 온전히 살아난다면 우리의 모든 삶이 다시 회복되고 부활되게 될 줄 믿습니다. 그러므로 저와 여러분들의 믿음이 꼭 부활되기를 축복합니다.